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입니다. 오늘은 리처드백스터의 성도의 영원한 안식이라는 이 책을 소개합니다. 곁에 두고 자주 읽어야 하는 고전입니다. 책장을 보는데 이 책이 단번에 제 마음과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제가 요새 몸도 안 좋고 마음에도 안식이 없어서 그런지 이 책 제목처럼 영원한 안식에 대한 갈망을 더 크게 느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리처드백스터 목사님에 대해서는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이 책의 편집자 서문에는 리차드 백스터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려 하거나 사람들의 눈에 띄려는 소원이 없어서 그는 이 시대 가운데 윤리를 말할 수 있는 가장 적격의 인물이다. 또 이 책에 대한 평도 있습니다. 안일한 마음을 흔들어 놓고 무지한 자를 교육하며 믿음이 흔들리는 자에게 확신을 주고 낙심한 자를 위로하며 타락한 자를 회복하고 진지한 참 성도들을 성장하도록 돕는 책이라는 것입니다. 저자 자신도 스스로 자신의 영혼을 위해 꾸준히 사용하는 책 세 권 가운데 한 권이 바로 이 책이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의 일꾼으로 일하게 만들었던 책, 두고두고 읽어도 손색이 없는 기독교 고전. 오늘은 챕터 1에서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것은 무엇인지, 성도의 안식이라는 것은 무엇인지 설명하는 글을 발췌해 읽겠습니다. 챕터 1. 성도의 안식의 본질. 마치 어떤 가난한 사람이 자신이 소유할 수 없는 큰 돈을 다른 누군가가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믿지 않는 것처럼 사람들은 인간이 한때 누렸던 최고의 행복이 있었다는 사실을 믿으려 하지 않았다. 사람들은 그러한 행복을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을 말하면 더더욱 믿으려 하지 않는다. 전쟁에서 승리한 안식은 그리스도를 통해 얻게 되는 안식의 작은 암시며 징조일 뿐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땅의 안식 외에 완전한 안식을 믿으려 하지 않았다. 히브리서 4장 9절은 다양한 논쟁을 거친 후에 사도가 내린 결론이다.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 결론은 모든 성도가 위로를 받을 근거이며 그들의 모든 의무와 그들이 당하는 고난이 지향하는 목표다. 무엇보다 당신의 마음을 주께 고정하라. 성도들의 분깃이며 안식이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육적인 마음을 영적으로 만들어 주시고 우리의 세속적인 마음을 천국의 마음으로 바꾸셔서 주를 사랑하고 주 안에서 즐거워하는 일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기를 기도한다. 성도의 안식은 그리스도인의 최고의 행복한 상태다. 이 상태는 부활과 심판을 지난 후의 상태로서 성도의 영혼과 몸은 완전하게 되어 하나님을 즐거워하게 된다. 그러므로 죽게 될 인간은 영원한 안식을 삶의 목표로 삼아야 한다. 우리는 안식의 목표와 그 뛰어남을 사람들에게 알려줌으로써 사람들에게 고민하게 해야 한다. 아무리 선한 것이라도 알려주지 않으면 사람들이 그것을 바라거나 그것을 위해 노력할 수 없기 때문이다. 자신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죄인이며 따라서 지옥으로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결코 천국으로 가는 길을 알 수 없다. 하지만 하나님과 자기 영혼을 잃었다는 사실을 깨달은 사람은 나는 망하였도다 라고 절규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움직이게 하지 않으시면 우리는 움직일 수 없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순종할 때 안식을 향해 움직이게 된다. 따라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순종하는 것이 기독교에 있어서 가장 필수적인 부분이다. 그리스도는 이 안식에 이르는 유일한 문이며 길이다. 그러나 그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다. 따라서 그리로 들어가려면 노력해야 한다. 그 이유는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자가 많기 때문이다. 하늘의 안식은 다음과 같은 사실들을 포함한다. 은혜의 수단이 필요 없는 천국의 안식. 배가 항구에 닿으면 항해는 마쳐진다. 일꾼이 품삯을 받으면 이는 그가 일을 마쳤다는 뜻이다. 여행을 마쳤다는 것은 가야 할 길을 다 지났다는 뜻이다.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칠 것이다. 어떤 지식이든 그것이 수단이었다면 그 지식은 사라진다. 모든 죄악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천국의 안식. 우리는 영원한 불꽃과 끝없는 비참에서 자유로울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길에서 항상 달라붙었던 모든 죄악, 또한 최고선이 부족한 우리에게 따라오는 온갖 종류의 죄악으로부터 자유로워질 것이다. 성도의 몸과 영혼이 완전한 상태에 이르는 천국의 안식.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었다. 지금 우리의 눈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것을 볼 수 없으며 귀로는 천국의 소리를 들을 수 없고 마음으로는 영원한 안식을 이해할 수 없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우리의 눈과 귀와 마음이 그 모든 것을 누리게 된다.
시력이 완전할수록 아름다운 물체들은 더 큰 즐거움을 준다. 식욕이 완벽할수록 맛난 음식은 더 맛있다. 음악을 듣는 귀가 발달할수록 아름다운 멜로디를 들을 때 그만큼 더 즐겁다. 마찬가지로 영혼이 완전해야 천국의 기쁨을 누릴 수 있다. 하나님과 함께 즐거워하는 천국의 안식. 불신자들은 이 땅에서의 성도의 거룩과 영적인 기쁨이 무엇인지 말해 주어도 이해하지 못한다. 은혜를 체험하지 못한 사람은 은혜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만일 안식의 축복을 한마디로 말하라고 하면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즐거워하는 것이라는 답변 외에 뭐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요한복음 17장 24절. 매 단어에 생명과 기쁨이 충만하다. 모든 능력이 기쁨 가운데 끊임없이 나타나는 천국의 안식. 지식 그 자체는 매우 바람직한 것이다. 이성적인 사람이 감각적인 사람보다 뛰어난 것처럼 자연의 비밀들을 발견하며 과학의 신비를 알아내는 철학자의 즐거움은 술 주정뱅이와 방탕한 자들과 호색가들의 즐거움보다 훨씬 뛰어나다. 사실 모든 진리는 대단히 뛰어나다. 그렇다면 진리의 하나님을 아는 자들의 즐거움은 어떠하겠는가? 영혼의 기능인 이해력은 얼마나 고귀한 것인가? 이해력은 땅을 측량할 수 있으며 태양과 달과 별들과 하늘을 잴 수 있다. 심지어 일식이 일어나기 수년 전에 이미 각 일식이 언제 발생할지 분 단위까지 미리 알아맞힐 수 있다. 이해력의 뛰어남 중에 가장 으뜸이 되는 것은 무한하시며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이 세상에서도 조금 알 수 있고 훗날 천국에서 훨씬 많이 알게 된다는 점이다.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고린도전서 13장 8절에서 12절 말씀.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즐거워하는 것이 영생이다. 세상만을 맛보며 육체만을 염두에 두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 별 볼 일 없는 행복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영혼의 즐거움은 하나님을 앎에 있다. 당신이 주를 사랑하게 될 때 어떤 역사가 나타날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를 사랑할 기회를 남겨두신 것이 얼마나 큰 자상함인가? 주 앞에서 정욕과 죄를 껴안았던 우리에게 다시 주를 안을 기회를 주신 그 은혜는 얼마나 큰가? 당신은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이어지는 그 사랑의 팔에 영원히 안길 것이다. 그 사랑은 하나님의 아들을 하늘에서 땅으로, 땅에서 십자가로, 십자가에서 무덤으로, 무덤에서 영광으로 이끈 사랑이다.
그 사랑은 지치고 배고프고 시험당하고 조롱받고 채찍을 맞고 침뱉음을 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고 창으로 찔린 사랑이다. 그 사랑은 금식하며 기도하며 가르치며 치유하며 울며 땀을 흘리며 피를 흘리며 죽으신 사랑이다. 바로 그 사랑이 당신을 영원히 품는다. 이제 당신에게 영원한 위로가 되는 이 사실을 기억하라. 만일 주의 팔이 한번 당신을 안으면 죄나 지옥이나 그 어떤 것도 영원히 당신에게 해를 끼치지 못한다. 당신을 향한 주의 사랑은 이 땅에서 주를 향한 당신의 사랑과 같지 않다. 당신의 사랑은 불규칙하고 차갑고 변덕이 많은 사랑이다. 그럼에도 주님은 당신을 변함없이 사랑하셨다. 보통 식물은 햇빛을 향해 잎을 냅니다. 그래서 햇빛을 보여주는 방향에 따라서 식물의 수형도 예쁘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식물이 어둠을 향해 가면 죽습니다. 물론 일부 식물은 어둠에서도 잘 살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식물은 빛이 있어야 삽니다. 그래서 빛을 향해 가고 빛이 부족한 공간에서 빛이 드는 방향으로 줄기를 뻗어내며 살아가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그런데 피조물 가운데 인간만은 반대입니다. 가만히 두면 어둠으로 갑니다. 스스로 주인 되어 살려고 합니다. 썩어 없어질 것을 구하며 영원히 죽지 않을 것처럼 삽니다. 죽어서 가져가지도 못할 재산을 왜 그렇게 모으려고 하느냐고 물으면 자식에게 넘겨준다고 합니다. 자식이 피와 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의 피와 살이 되어 주셨습니다. 연합하자고 하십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참 안식을 함께 누리자고 하십니다. 원래 인간은 기뻤고 행복했고 그리로 다시 가자고 하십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거부합니다. 그렇게 좋은 곳이 있을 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마음의 평안을 아무리 누린다고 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누릴 그 평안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부분적으로 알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부분적으로라도 알아야 우리는 온전히 알게 될 그날을 더욱더 소원하며 성도의 참된 안식을 소망하게 됩니다. 그것을 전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늘의 것을 조금이라도 증거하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안식은 어쩌면 세상 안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큰일입니다. 영원한 안식은 우리와는 상관없는 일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고통과 괴로움이 우리의 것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소망이 있으십니까? 어디에서 누구와 어떤 안식을 누리고 싶으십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보다 더 큰 안식이 어디 있느냐고 자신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아주 부분적으로라도 하나님과 함께한 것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은혜라고 부릅니다. 좋은 것은 다 하늘로부터 내려옵니다.
우리 안에서 생산되는 법이 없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늘로부터 오는 그 은혜 더욱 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